빠라바바.
딱 그 생각했는데.
<laughs>
아, 정말. 아, 저희가 또 갖고 온 게 있잖아요.
어떤 게 있죠?
여태 저희가 LISTEN을 촬영하면서 플레이리스트를 적어봤잖아요.
네. LISTEN의 핵심.
그쵸. LISTEN의 핵심 플레이리스트를 이렇게 다 저희가 정말 LISTEN의 하이라이트는
굉장히 많은데 또 그 중에서 또 몇 가지들을 뽑아 볼 수 있다면 또 이런 이제 육성으로 아티스트 분들과 이렇게 합을 맞췄던 그런 것들이 또 하이라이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아는 곡도 있고 모르는 곡도 있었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
네.
약간 좀 가수가 됐다고 해야 될까?
그쵸.
<laughs>
야, 약간 칭찬이 고래도 춤추게 한다. 약간 그런 말이 있듯이.
그쵸, 그쵸. 잘한다고 해주시니까.
네.
그럼 VCR을 보기 전에 저희를 위해 이렇게 만찬을, 최후의 만찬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 이건 또 이건 뭐 저희가 오늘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잖아요.
아, 만찬. 네, 이게 <laughs> 마지막인가요?
아니요, 마지막은 아닌데 마지막 같은 마지막을 즐기기 위해.
네. 네, 오늘 약간 마지막이 아닌 마지막 같은 마지막을 마지막이 아닌 것처럼.
그죠?
<laughs>
축배 건배와 함께 VCR 한번 보는 걸로 합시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뾰로롱 리쓴. 둘, 셋.
뾰로롱 LISTEN.
뾰로롱 리쓴.
오케이.
넌 기억하고 있는지.
많은 가수분들과 노래를 했잖아요.
예.
그럴 때마다 이 가수분들의 노래하는 거를 좀 약간 연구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노래를 어떻게 하시나. 약간 좀, 아니, 약간 좀 동굴 같아요.
빌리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약간 좀 안에서 이렇게 모아서 하는 느낌? 이진 약간 이런 느낌 있어요. <laughs> 이거 약간 놀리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저는 신기해서 약간 좀 동굴이라고 해요.
네. <laughs>
약간 좀 동굴 같은 보이스가 있어요.
네, 그죠.
이제는 낯설어질 만큼. 저도 여기서 낯설어질 만큼 할 때 약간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약간 좀 노력했었어요.
낯설, 실.
낯설어. <laughs> 이제 잘 못하는 것 뿐 이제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 소란했던 시절에.
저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제가 잘 못따라하는 것 뿐.
약간 부드러운? 네.
좀 신기했어요. 약간 좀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F랑 그냥 G만 하면.
또 프롬님.
아우, 최고 긴장했던 <laughs>
그럼 이거
그쵸.
첫 재능이어서 그런지도 몰라도.
들어와요.
하하, 해볼까요?
이거.
<laughs>
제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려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laughs>
달의 뒤편으로 와요. 네. 그래서 이런 느낌. <laughs> 와요. 여기서 이렇게 깨발랄을 좀 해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저도 괜찮네.
우후! 예, 떨린다. 진짜 제일 긴장했던 것 같아요, 노래하면서도.
맞아요.
달의 뒤편으로
와요. 그댈 숨겨줄게요. 달의 뒤편으로 와요. 둘이서 눈을 감게요.
저희가 또 이렇게 노래에 합을 맞춘 영상이 또 이렇게 따로 올라가잖아요.
네. 그쵸.
저도 그걸 자주 보고 듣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다른 느낌이에요. 저희가 불렀던 느낌과는 또 다른 이 풍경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느낌이 좀.
네, 느낌이 좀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달의 뒤편으로 와요. 달의 뒤편으로 와요. 마지막. 달의 뒤편으로 와요.
준비는 다 된 것
제가 아까 흉내냈던 또로로로로 또로로로 땅땅땅.
아, 이걸?
근데 뭔가 부족한 건 역시 네가 없기 때문인데 너가 좋아할 만한 색깔로
또 생목으로 또, 네, 그 라이브로 기타로 치는 것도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네.
그죠? 육성 플러스 생목.
육성 생목 어쿠스틱 느낌으로다가
이 자리를 다 꾸며봤어. 그러니까 너 우리 집에 언제 올래?
약간 매번 촬영할 때마다 같이 노래 불러보잖아요.
그쵸.
그러면 한동안 그 노래밖에 안 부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노래 다 때려치고 <laughs> 활동 중에 목 풀 때도 저희 노래 안 풀고.
<laughs> 연습하던 노래를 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은 <laughs> 네, 매번 했던 노래.
맞아요, 맞아요. <laughs> 끝은 매번 했던 노래. 같이 했던 노래.
같이 했던 노래.
아, 여긴 안 나오네요. 사실 연습실에서만큼은 제가 로형이거든요. 연습실에서 다음에는 녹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네, 매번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자꾸만 너 또 웃으면서 말하고 그래. 내가 좀 바보처럼 흘리는 게 많아. 너의 앞에선 아무것도.
사실 수빈이 형 노래도 제가 연구를 좀 해봤거든요.
아, 뭔지 알죠?
뭔지 알 것 같죠?
비읍.
그 바 있잖아요. 바. 훨씬 많아 바, 훨씬 많아 바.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맘에 들고 싶었던 내 모습 표정도 먼저 물어볼게.
나옵니다 이제.
훨씬 많아 봐.
사실 들으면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껴졌어요.
네,
그게 어색해서 베이비 너를 바라보곤 했어.
아, 굉장히 노래 잘하세요.
만들어 왜 그렇게 가만
웃질 못하고 간지럽혀 잠시 동안 널 끌어안고만 있을게.
깜빡조라도 모른 척할래. 잠시라도 이렇게. 자꾸만 나, 자꾸만 나.
제가 이랬나요?
<laughs> 사실 이 노래도 샤워하면서 좀 많이 불렀어요.
들었어요.
<laughs> 그죠?
<laughs> 그 윗집에서 올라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신났대요? <laughs>
사실 피아노와 기타의 조합은
아, 최고죠.
두근대는 마음으로 너와 손을 잡은 채로. 사실 이거 들으면서 화음을 제가 이상하게 쌌더라고요. <laughs> 사실 들으면서 좀 거슬렸어요. <laughs> 네, 왜 했지? <laughs> 참 많아.
나에게만 웃어주고 또 나에게만 잘해주면 좋겠어. 나 혼자만의 착각은 아닐 거야. 이제 내게 모든 걸 말할게.
근데 이런 거 하다 보면 좀 재밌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래.
만지고 싶어.
근데 넌 아마 모를걸.
언제 이렇게 원곡 가수님의 음에 제가 살포시 피처링 해보겠습니다.
원곡 가수님과. 맞아요. <laughs> 그니까요.
이제 내 맘을 알아주라.
네, 여태 리쓴 역사를 보시고 오셨습니다.
야, 주찬군이 그러면 생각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네, 육성의 곡이 있었다면?
기억에 남는 육성의 곡. 사실 저는 최근에 했던 거라서 더 기억에 남는 것 수도 있는데 디이드 선배님의 달콤한 여름밤, 네, 그 노래를 들었었는데 살짝 좀 그날 좀 밤이 좀 달콤했어요. 캐러멜 팝콘 같은 느낌으로다가.
<laughs> 그러고 나서 가가지고 계속 듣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추천하지 않았어요?
제가 <laughs> 라디오에서 네, 그 영상을 찍는 게 있었는데 그래서 추천을 해갖고 제가 한 소절 짧게 불렀었는데 너를 매일매일 자꾸 자꾸 봐도 봐도 새로워 참 좋아 뭐라 설명할 수 없는 기분 너를 매일매일 자꾸 자꾸 보고 싶어.
그죠? <laughs> 라디오에 추천했어요. 네. 네.
뭔가 울린 듯해. All the stars are shining for you. 그럼 와이 형이 가장 기억에 남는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순간이 다 기억에 남지만 조금 약간 글쎄요, 참 고민이 되네요. 두 가지가 있었는데 되게 날씨와 그리고 배경과 이런 것들이 잘 맞아떨어졌던 육성의 노래는 빌리 형님, 그 빌리 형님 편이 되게 네, 봄날의 눈이 부신이라든지 뭐 이런 곡, 그때 했던 곡들이 가장 인상에 남는데 또 보면은 또 슈수빈님과 함께 또 노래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봄날의 눈이 부신. 네. 그쵸. 가장 많이 맴돌았던 노래였던 것 같아요, 진짜.
네, 맞아요.
자꾸만 너.
막 자꾸만 너, 자꾸만 너, 계속 계속 진짜 연습실 가가지고 계속 불렀어요. 제가 가장 LISTEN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1화 때죠. 네, 1화 때 하지마! 아시나요?
<laughs>
하지마. <laughs> 저희 소풍 갔을 때 이제 곡 추천하려다가 할머니께 호되게 혼났죠.
네. 혼나게 혼나.
네.
제가 그 한 소절 들어보겠습니다라고 했었는데 <laughs> 하지마!
안 돼! 하지마! <laughs> 이 곡 꼭 들어야 된다!
음.
라고 하시는 곡이 있으시면
아, 저의 곡 중에서 이제 미세매력주의보라는 곡이 있습니다.
네.
미세매력주의보.
네.
오.
최근에 또 안 돼요. <laughs> 그거 안 돼요. 그 곡은 안 될 거예요. 지금도 안 되겠지만 앞으로도 안 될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안 돼. 여기서 부르 절대 안 돼.
왜요?
다른 곡 말씀드릴게요.
사실 저희가 LISTEN에서 또 이제 꽃이죠.
그죠.
꽃이죠.
시그니처 포즈 구호?
네. 네. 뾰로롱즈죠.
뾰로롱.
뾰로롱즈로 이제 구호를 만들었었는데 둘, 셋, 뾰로롱 listen 이거였는데 원래는 되게 많았어요, 구호가.
맞아요. 뾰로롱 listen. <laughs> 맞아요. 저희가 후보가 좀 많았죠.
네, 후보가 지금 살짝 기억이 안 나려고 하는데 뭐 1, 2, 3 listen 막 이런 것도 있었고 뭐 네, 많이 했었죠.
<laughs> 아, 맞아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거 많이 했었죠.
그 listen listen 뭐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Listen. <laughs> 맞아요.
이런 것도 있었고 그냥 이때는 몰라요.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막 던졌어요. 이때는 뭐 뭐라도 하나 건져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럼 여러분들은 못 보셨을 텐데 저희가 구호를 정했던 게 좀 있으니까 그것도 모아주셨다고, 네, 영상으로 모아주셨다고 하는데 그럼 영상 보고 오실까요?
네. 네. 그쵸.
구호?
우리만의 또 구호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놔.
처음 시작을 느낌 있게 가는 거죠.
어떻게?
LISTEN. <laughs>
<laughs> 생각도 못했어. 저걸 또 좋다고.
제가 했네요.
<laughs>
LISTEN. 아, 이거 패스.
오케이.
<laughs> 네, 다른 거, 다른 거.
오케이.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좀 이게, 좀, 너무 오버스럽다. 뭐 약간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1, 2, 3, listen.
<laughs> 이거 잘 살리면 괜찮을 것 같아. One, two.
좀 밝게 밝게 같이 한번 해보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귀를 기울이는 거죠. One, two, three, 쓴. 오케이.
오케이.
저희만 안 민망한 됐어요.
Keep.
저희만 안 민망한 됐어요.
짧게 내가 연구한 것 같은데 어제 한 내가 저녁에 누워가지고 한 3시간을 이거 좀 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에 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럼 three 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Three 쓴 나쁘지 않고 일단 나쁘지 않아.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우리가 또 두 번째 리얼리티 때 그때 우리가 뾰로롱 이랬었잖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뾰로롱 팀. 뾰로롱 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좀 잘 살리면.
리쓴. <laughs>
그러면은 1, 2, 3, 쓴 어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시작. One, three, 쓴.
2,
아, 이게 약간 그 표정이 중요해요.
아, 오케이.
네.
아, 아니면 좀 진지하게 할까?
진지하게? 어투는 약간 좀 장난스럽게 가는데 표정은 진지하게.
표정 진짜 진지하게. 그냥 막 상남자지.
One, three, 쓴.
2,
<laughs> 그럼 저희 뭘로 하죠?
진짜 이거 진짜 내가 어제 3시간을 어떻게 해야 되지?
양손을 사용해볼까요?
아, 오케이.
One, three, 쓴.
2,
좋아요.
오케이,
아, 저희만 안 민망하면 되죠.
뾰로롱 listen. 둘, 셋.
Listen.
뾰로롱 listen. 둘, 셋. 뾰로롱 listen. 둘, 셋. 뾰로롱 listen. 뾰로롱 listen. 둘, 셋. 뾰로롱 listen. 뾰로롱 listen.
뾰로롱.
뾰로롱 listen. 둘, 셋. Listen.
이렇게 먹어보니까 또 약간 좀 새롭네요.
그렇죠.
약간 좀 감동의 물결이 좀 이렇게.
일단 저희가 리슨이라는 프로그램의 MC를 맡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죠.
그쵸, 그쵸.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왜요? 왜 좀 웃으세요?
아니,
아니, 너무 옆모습만 나오다 보니까 제가 살짝 이렇게 얼굴 네.
그럼 저희 원샷 카메라를 보면서 진행하는.
보여드려야 될까요? 아, 네. 아, 저기 저 카메라, 네. 알겠습니다.
주찬군과 함께 긴장하면서 긴장 진행을 했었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좀 진행을 잘 해왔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진행을 잘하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걱정은 안 하고 있었어요.
그쵸.
<laughs> 왜냐면 워낙 못하니까.
왜?
<laughs> 아, 왜 그러시죠? 아, 워낙 근데 제가 긴장만 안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긴장만 안 하면 그래도 말을 좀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쵸. 그쵸.
왜냐면 제가 골든차일드 내에서도 약간 좀 말을 많이 하는 편이고 의외로 얼고 좀 많이 굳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저희가 이끌어가야 된다는 면에서 좀 약간 부족했던 건 사실이고 또 이제 그런 부분에서 반성을 하지만 <laughs> 앞으로는 이제 잘하거든요.
그쵸, 그쵸. 네, 좀 제가 봤을 땐 점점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리쓴 시즌 1이 이제 끝나게 되면서 시즌 1의 컨셉은 프로 긴장, 프로 긴장이었다면 이제 시즌 2 올 거거든요, 금방.
긴장 진행. 네.
언제?
아, 저희가 오나요?
네, 저희가 옵니다. 네, 시즌 2에서는 또 프로 능청러로 돌아와서 네, 진행 능력, 그리고 노래면 노래, 말이면 말, 진행이면 진행, 뭐 춤이면 춤, 외모면 외모, 키면 키, 뭐 네, 그쵸.
아. <laughs> 네. 또 완벽한 진행 능력. 아, 키 한 30cm 정도 자라고 오겠습니다. 네.
<laughs> 꼭 시즌 2로 <laughs> 돌아왔으면 좋겠죠.
<laughs> 네. 네.
네.
뭐 저희가 약간 미숙한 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아, 없지 않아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없었는데, 아, 있었는데 <laughs> 미숙한 점이 좀 많았는데 그래도 게스트분들께서도 굉장히 잘 이렇게 받아주시고 말을 재밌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네. <laughs> 있어. 네, 그쵸. 아, 그쵸. 그쵸.
저희보다 진행을 더 잘하시는 것 같아서 약간 저희가 게스트 느낌으로다가 시즌 1을 네.
네. 네. 항상 저희는 이제 고정 게스트죠.
고정 게스트.
고정 게스트.
네, 맞아요. 굉장히 그래도 리슨하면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고 또 저도 많이 배워가고.
맞습니다. 이건
뾰로롱.
이게 뭐죠?
이게 뭔가요?
한번 펼쳐볼까요?
오호.
와, 이거 저희네요. 제 키가 안 맞나 지금. <laughs> 역시 감동의 물결입니다. 여기 이거까지.
<laughs> 저희가 여기다 사인을 네, 해보면 좋지 않을까.
아, 여기다가요? 좋습니다. <laughs> 약간 <laughs>
아, 네, 그럼.
콧대를 좀 세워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콧대 좀 빗겠습니다.
저 미간이 넓어가지고.
네.
<laughs>
제가 제 사인을 제일 못해요. 뭐라 썼죠? 아, 리쓴 2에서 봐요. 아, 저는 다음번엔 프로 진행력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여기 저희 중간에 사이에 서서 네, 저희 시그니처 포즈 있잖아요.
네. 그쵸.
역동적이고 활발하고 에너지 넘치게 마무리를 해봐야 되죠.
그쵸. 하기 전에 네, 리쓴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까지 출연해주신 아티스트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그죠, 그죠. 그래도 인디음악 친해지기 프로젝트였잖아요.
네, 그쵸.
굉장히 이 프로젝트가 굉장히 저는 행복했다고 봅니다.
약간 뜻깊고 재밌었던 그런 리쓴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정말 행복했습니다.
언제 이런 거 해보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럼 또 이제 마무리로 저희의 대표 구호 외치면서 둘, 셋, 뾰로롱 리쓴!
뾰로롱. 그쵸. LISTEN.